I think I'm Korean.
근데 그 친구 멋있다. 그 친구도 멋있다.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친구이고 싶은 남자 제이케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카슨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 소은이라고 합니다.
Hello everyone, my name is Gio from Costa Rica.
안녕하세요. 독일 감자 타베입니다.
안녕하세요. 서른두 살 털형 김용수입니다. 네.
오.
이불킥이라는 단어 처음에 들었을 때 처음으로 자취한다.
음.
처음으로 집에서 나와서 산다.
왜?
이런 뜻인 걸로 알았어요.
어, 음, 음, 음.
약간 엄마 아빠가 덮어주는 그 이불 이제 킥하고 이런 의미인 줄 알았어요, 원래.
벗어낸다. 어, 어. 어.
What, what do you kick a blanket? <laughs>
Because it's so embarrassing before you go to sleep. You're just like, oh my god, I did that.
Ah, yeah, I get it, I get it. Oh, I feel so related to that.
네. 안 돼요.
First.
Oh my lord, that's what where I have like the most embarrassing, honestly.
아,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술 먹고 전 이불킥 진짜 많이 하는데 예전에 삼 년 전인가 제가 어떤 행사에서 이제 파티를 했어요. 와, 술이 무료다 이러고 술을 엄청 막 때려 박은 거예요. 막 그냥 그냥 막 이렇게 마셨어요. 그냥 병채로. 내가 너무 취해서 나는 되게 멋있는 사람인 줄 착각한 거야.
술 안 마실 때도 그러는데?
아니야. 술 먹으면 더 심해.
더 심해.
그래서 내가 그 파티에서 어떤 행동을 했냐면은 다 처음 보는 사람들인데 내가 막 춤을 되게 막 잘 추는 척 쳤어. 아니 그 상태에서 제가 막 멋있는 척 막 빵빵빵 막 마치 내가 막 마이클 잭슨이 된 것처럼 빵 하는데 사람들이 소리 지르잖아. 내가 봤을 때 사람들이 소리 지르고 경악을 금치 못한 거야. 아! 이랬는데 나는 그것도 모르고 예! Put your hands up 이러면서 내가 어, 나 어떻게 나 안 할래.
와, 너무 많아, 진짜.
이렇게 생각만 해도 얼굴이 빨개졌나 본데, 생각만 해도. 음.
친구 홈파티였는데 그, 그 파티에서 어떤 오빠 한 명이 아 자기도 근처에 산다고, 근처에 있는 마을에 산다고 혹시 잠깐만 차 같이 타고 내려주실 수 있냐고 아빠가. 그래서 아빠는 뭐 당연하지 뭐. 제가 아빠 옆에 앉아 있었어요. 차 안에. 그 사람은 뒤에 앉아 있었는데 아 번호 번호 줄래?
음.
막 이렇게 물어보려고 하는데 아빠가 옆에 있으니까 그냥 취한 상태에 아 지금 이 사람한테 핸드폰 주면은 아빠가 눈치 전혀 못 치, 못 보겠지?
음. 음.
그래서 나는 되게 아, 똑똑하다 타베야. 아빠 앞에서는 물어보는 게 좀 그러니까 연락처 추가.
아, 그렇게 해서 줬어?
아무 말 없이.
어.
<laughs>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빠도 뭐해?
또 어떻게.
<laughs> 이랬겠지.
<laughs>
전화번호 바꾸시면 그냥 말하지.
맞다, 맞다. 저 술 마시고 병원에서 일어났어요.
What?
술 마시고 병원에서 일어났어.
How?
When I go to work and come back home, I go through the hospital literally every day.
Mm-hmm. Li- li- literally.
Literally open the door and like come out through like, just like a shortcut.
Yeah.
<laughs> When I was so drunk, I was trying to go home and I opened the hospital <laughs> and I slept in the hospital.
Yeah. Mm-hmm.
I freaked out so much after waking up. Like, 병원이야, 병원.
Oh, why are you like?
일어났는데. 근데 나한테 소주 냄새가 막, 어, 막 펄펄 풍기는 거야. 근데 핸드폰도 없어지고
No, really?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어딨지? 어딨지? 찾았는데 information center에서 가지고 있더라.
Mm.
<laughs> 제가 이거 다 버리고 잤나 봐요. 병원에서. <laughs>
이 년 반 거의 삼 년 전. 저는 그때 이제 어떤 래퍼들 이제 막 영어 과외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떤 날에는 이제 수업 끝나고 술 마시자고. 그래서 거기 중에 제일 친했던 분이랑 어 아니 아니 아니.
키스했어?
제가 집에 갔을 때 택시 같이 탔거든요. 왜냐면 저는 그때 진짜 취했어요. 그래서 택시 내리고 저희 <laughs> 집 앞에서 계속 토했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계속 제 머리를 이렇게 해줬다고. 그리고 그 남자가 그 신, 자기 신발을 나 때문에 버려, 버려야 된다고. 예. 또 저는 그때 집이 육 층이었어요. 육 층. 근데 엘리베이터 없어요. <laughs> 같이.
근데 그 친구 멋있어.
아, 지금 생각해서 나 안 할래!
저는 그리고 너무 쪽팔린 게 제가 취하면은 되게 섹시한 줄 알아요. <laughs> 막, 아, 막 별짓을 다 해. 막 표정도 막 난 정말 섹시. 근데 그 다음날에 아침에 와, 진짜 쪽팔리다.
Like, well, you think you are sexy when you're drunk?
Yeah.
Well, you think that when I'm drunk, I think I'm Korean.
음.
No, I swear, I swear, I swear. I, I just like love to speak Korean when I'm drunk. I don't know why. And even like to people I just met, I just like, oh, 안녕하세요. Oh, 이름이 뭐야? E- Even if they're a foreigner, I don't know why. Uh,
Like you just like have Korean, fluent Korean when you're like drunk.
yeah. No, no, that, that's the worst part. It's not even fluent. <laughs>
뭐 뭐니 뭐니 해도 그거 아니겠습니까? 전 여친한테 전화하는 거. 술 먹고 전화했죠. 네, 술 먹고 전화해가지고 뚜르르릉 또
여보세요?
자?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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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몇 시인데?
아, 지금 뭐 새벽 두 시밖에 안 됐잖아.
뭐, 왜, 왜 전화하는데?
아니, 그냥 나 술 좀 먹었는데.
그래서
아니.
술 처먹을 때마다 생각나니?
<laughs> 이제 술이 깼을 때, 아, 씨.
아, 내가 왜 이래?
핸드폰 보면서, 와, 전화했구나. 이럴 때, 야.
저는 falling down. For, for me, falling down is a big problem.
Falling down. A big problem. <laughs> Like you do it often?
Yeah.
<laughs>
Even by myself in the house. 저기 여기 전체가 다 상처예요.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라.
Like I, I noticed that once you had like a huge bru- bruise on your leg, and I was like, what the hell? Like honestly, when I saw her the next, the next time I saw her, she has like a huge bruise. I was like, what the? Like, I thought she fight someone, honestly. Like, like it was amazing too.
처음으로 살면서 처음으로 그땐 한국에 대한 막 한국 문화도 유명하지 않았을 때였어요.
음.
삼겹살 먹으러 갔어.
음.
근데 같이 간 한국인 친구가 왜 그러는지 지금 생각해보니까 모르겠는데 오히려 그 사람이 아무 말 안 한 게 나빴는데 삼겹살이 나오잖아요.
음.
생고기가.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저, 저는 어머나 이 사람들은 생고기를 먹는구나.
<laughs>
고마워 하고.
먹었어?
근데 이 사람은 나보고 아무 말 안 했어요. 아무 말 안 하고 고기를 바비큐 하는 거예요. <laughs> 저는 막 아, 씨.
<laughs>
이렇구나. 근데 지금 뱉으면 또 좀 어이없으니까 막
먹었어?
어, 먹었어. 개 힘들었어. 개 힘들었어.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 친구 아무 말도 안 했어.
그 나쁘, 야, 그 친구 나빴다, 야. 그 친구는
그냥 뱉어보라고. 아니 아예 지금 먹지 말라고 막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그냥 줬어.
그래. 근데 또, 근데 또 그 친구는 아, 독일에서 그- 저렇게 먹나 보다라고 <laughs> 생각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Well, there's like silly, silly things, you know, like when you fucked up a handshake. Oh Lord, that's so embarrassing, honestly. Like it's so cringy.
Handshake? Shaking hands?
Yeah, you you never have it up?
How?
For example, when I came to Korea, uh, in my country, when we just meet some friends, we do it like this.
Yeah.
You do it like this, and then you do like this. Mm-hmm. But in Korea, people don't do that. So they, they we just do like this, and then I'm just like this alone because the other person don't do it. I'm like, oh, oh, that's just so embarrassing. Oh, when you wanna say like this and nobody does it, oh,
아, 안녕하세요.
that's
<laughs> 근데 그 사람 나 못 봐. 그래서
<laughs> I feel so relatable.
그건 진짜 전 세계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그래.
진짜 쪽팔린 것 같아.
나? 어, 나 근데 나, 나, 나 지금 갑자기 나, 나, 어.
막 싫어. 손 잡아줘?
아, 미안. 아, 미안하다. 카스나. 카스나 미안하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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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너 그런 사람이었구나.
Even in a Filipino bar, I don't speak Tagalog and I sing in Tagalog. <laughs>
Oh Lord. Oh, you see it? Oh, that's so funny. <laughs> Yeah, you think I'm sexy.
I think I'm sexy. I think I'm sexy.
<laughs> She's just sexy dancing. <laughs> Oh my god, that, that's just the funniest thing I've ever seen in my life.
아씨.
봐봐, 내가 이거 해도 괜찮아.
와, 와, 나 그거 술 안 취했을 텐데. 와, 와, 오늘, 야, 나 죽인다, 오늘 진짜 땀난다, 진짜. 와.
저 제이케이가 줬죠? 제이케이! 아, 그걸 또 준비했어, 진짜. 나 진짜 너무 쪽팔려. 나 저거 열- 열지도 않았어요, 진짜. 제이케이가 보냈을 때 나한테. 나 너무 쪽팔려서.
Um,
재창아, 난 널 많이 사랑한다. 오늘도 이불킥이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your 미래를 항상 바꿀 수 있어요.
오, 뭐야?
괜찮아. 덕분에 배웠어.
그렇지. 음, 옛날 형수야, 이제 안 그런다.
음.
음.
어, 섹시한 줄 알고 춤췄던 소은이에게 똑바로 살자.
don't drink so much alcohol.
나도, 나도.
아, 너무 오글거려.
어, 이, 이불킥이다, 진짜. 와.
빠빠빠 막 그냥 빠빠 막 이러고 막 되게 막 혼자 막 딱 지금 딱 본 이 모습 그 야, 마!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바이바이.
<laughs> I love this video. <laughs>